대관이에게. 대관아, 일단 내 글씨가 <laughs> 많이 이상해도 잘 알아봐. 내가 <laughs> 많이 악필인 건 너도 아니까 이해해줄 것이라고. 이 미친 새끼, 이게 어떻게 것이냐 씨발. <laughs> 거야.
글 아니야, 걸?
그니까 것이라고 생각할게. 솔직히 딱히 할 말은 그닥 없어서. <laughs> 그 이유는 휴대폰 있으니까 더욱 더 없는 것 같다. 이게 너도 곧 군대를 가겠지만 이 개놈 새끼 진짜로 군대는 힘들긴 뭐라 쓴 거야?
맞긴 하네. 휴대폰 있으니까.
<laughs> 힘들긴 하지만이야 이거? 야, 뭐 한자를 써놨어. 이거 힘들긴 뭐야 이거? 야, 힘들긴 그 다음 뭐야? 차 이거 뭐야? 한자를 써놨어. 봐봐, 이게 뭔 말이야? 힘들긴 하겠지?
하가
미친놈 글씨 이렇게 써?
이응이 왜 없어졌어?
<laughs> 그러니까 아, 한자를 썼다니까 이렇게?
히읗 아래? 힘들긴 하지만
힘들긴 하지만 확실히 다 사람 사는 곳이긴 하다. 물론 너는 육군을 가겠지만 군대 존나 아니 아무 말이나 쓰게.
이 새끼 이거.
군대 가기 전에 존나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잔뜩 먹고 가라. 많이 후회할 거야. 나는 지금 뒤질 것 같다. <laughs> 이 새끼 잔뜩 틀렸다. <laughs> 잔득이라 썼다. <laughs> 잔득. <laughs> 자, 하나 틀리셨고. 잔뜩 먹어도 생각은 계속 나서 진짜 라면이 존나 생각나.
아, 이 와중에 뭔 라면이야.
뭐 라면이? <laughs> 이 새끼.
<laughs> 라면 나와서 평생 먹어라 그냥.
아니, 이 새끼 뭐 감이 왔네.
씨.
이 새끼 역시 감 없는 건 똑같네 역시. 그리고 내가 볼 때 나 잘 치면? 잘 치면 잘 하면인 것 같다 이거.
잘하면.
이 씨발 이거 잘 치면 아니냐 이거. 치잖아 이건.
아, 히읗을 계속 그렇게 썼네.
이 새끼 일본어로 써놨어.
애를 써놨네. 애.
<laughs> 잘 하면 너희들 군대 가기 전에 휴가를 한 번도 못 나갈 것 같아. 이게 잘 치면이야? 잘못되면 아니야 이건?
그니까.
이 새끼 글쓰기가 뭔 한 번도 못 나갈 것 같아. 내가 첫 휴가를 9월쯤이니까 따는 말이 있어서.
맞네.
이 새끼 시옷, 쌍시옷도 안 해가지고 있어서 이거 시옷만 했네. 있어서 우리는 100일 휴가를 선임들이 못 가게 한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애들 군대 갈 때 빡빡이 되면 빡빡이 사진 찍어서 보내줘.
아, 우리 애들.
그리고 군대 갈 때 솔직히 시계보다는 필기도구, 간식,
지민이.
지리 간식 뭐 몰라 씨발 간식 지리를 써놨어.
시리얼?
필기도구 간식 지리. 이건 절대 모르는. 지리는 뭐임?
뭐 다음 건 뭐야? 몰래.
몰래 가져가는 것도 좋아. 너희는 이건 나 엿먹이려고 한 건가? 간식거리를 가져가라고?
아, 몰래 가져가면 좋대. 여기서 먹는 애들도 있나 봐.
너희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짐 검사를 안 해가지고 가져온 사람들은 다 쓰고 있거든.
아.
그러니까 잘 생각하고 가져갈 거 가져가봐. 이제 진짜 할 말이 없다. 글씨 진짜 이상해서 미안하고 잘 지나고 있어. 자, 나는 나다. 먼저 나라구나. 나라 먼저 지키고 있을게. 필승. 마태가. 이 새끼 글씨를 개판으로 써놨네. 쌍욕 나오게.
근데 글씨 못 쓰는 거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긴 하네.
그러니까 지가 앞줄에 인정을 해놨어요. 딱.
마지막에 한 번 더 수미상관 구조로 앞뒤로 막아놨.
<laughs> 이 새끼 글 좆되게 못 쓰면서 글 기승전결은 확실하게 맞췄네.
이게 접혀 있어서 많아 보였는데 뭐 얼마 없네.
문제는 기승전결에서 승전은 빠지고 기결밖에 없어.
씨.
개새끼 이거 뭔 내용인 거야 이거. 이게 뭔 개소리지? 그리고 군대 휴가 못 갈 것 같다. 뭐 이지랄 <laughs> 이거밖에 없는데? 이런 씨, 그 새끼 글 쓰라니까 뭐 개똥 같은 걸 써놨어.